이춘석 의원의 차명 주식거래 의혹과 관련해 국민의 우려가 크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제 언론 보도 즉시 윤리감찰단에 철저한 진상조사를 지시했고, 당규 제사십이 조 당대표는 중대하고 현저한 징계 사유가 있거나 그 처리를 긴급히 하지 아니하면 당에 중대한 문제가 발생할 우려가 있다고 인정하는 때에는 최고위원회의 의결로 비상징계 처분을 할 수 있다는 비상징계 규정에 따라 최고위원회의 의결로 제명 등 중징계를 하려 했으나 어젯밤 이춘석 의원의 탈당으로 징계를 할 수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에 당규 제십팔 조 징계를 회피할 목적으로 징계 혐의자가 탈당하는 경우 각급 윤리심판원은 제명에 해당하는 징계 처분을 결정할 수 있고, 제십구 조 윤리심판원은 탈당한 자에 대해서도 징계 사유에 해당 여부와 징계 시, 시효의 완성 여부를 조사할 수 있다는 규정에 의거 이춘석 의원을 제명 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어제 당대표에 취임하자마자 이런 일이 발생해서 국민 여러분들께 정말 송구스럽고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당대표로서 무거운 책임감을 느끼고 추후에 이런 일이 발, 발생하지 않도록 당 소속 국회의원들의 기강을 확실하게 잡도록 하겠습니다. 당에서 이에 대한 재발 방지책 등을 깊이 논의해서 앞으로 이런 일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도록 음, 철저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